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정주부의 월급을 돈으로 따진다면 얼마로 평가하고 싶습니까? 아, 우리 집사람은 별로 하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우리 집사람은 새벽부터 일어나갖고 나 밥 해주고 애들 학교 보내고 그리고 또 하루 종일 청소하고 장 보고 또 저녁 때 저녁 준비하고, 어우, 아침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니까 보통 사람의 한 두 배는 일하는 것 같아. 그걸 돈으로 어떻게 평가해? 어디서 보니까 300 몇십만이라고 나온 것 같은데? 하지만 또 옆에서 어떤 분들, 지금 우리나라 최저임금이 1시간에 8,350원이잖아. 그래서 한 달에 209시간 일한다고 보면은 174만 5천 원이야. 한 175만 원 돼. 아이고, 그거 최저임금 그 정도면 되겠지. 가정주부는 그냥 최저임금 주면 돼. 그것도 못 버는 사람들 많잖아. 이렇게들 얘기하실 텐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가정주부의 월소득 평가라는 것은 만약에 가정주부가 교통사고로 다쳐서 병원에 오랫동안 입원해 있으면 일을 못하잖아요. 가정주부가 일 못한 거, 그것을 돈으로 평가했을 때 한 달에 얼마일까요? 하는 겁니다. 튼튼한 가정주부를 말해요. 어디가 아프지 않고 장애가 없는 가정주부의 소득은 일용 근로자의 소득이라고 합니다. 특별하게 내가 어디에 회사에 다니면서 월급을 받는 게 아니고 또 내가 어떤 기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특별한 기능이 없지만 몸이 건강한 사람이면 누구든지 벌 수 있는 그 노동력의 가치, 그것을 일용 근로자의 소득, 도시 일용노임이라고 그러는데요. 법원에서 얼마로 볼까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최저임금보다는 좀 많겠지? 그럼 한 200만 원? 아니야. 지난번에 한 변호사가 이 시간에 얘기할 때 200 몇십만 원 얘기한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법원에서 인정하는 가정주부의 월소득, 즉 건강한 성인 19세부터 65세까지 도시 일용노임은 2019년도에는 276만 원입니다. 작년까지는 260만 원이었어요. 만일 내가 받는 월급이 276만 원보다 적은 분들은, 그런 분들이 병원에 입원했다. 그럴 때는 입원해 있는 기간 동안 최소한 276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